최기문 영천시장은 지난 28일 망정우로지 인근 창신지구 수질 개선사업 준공 현장을 찾았습니다. 창신지구 수질 개선사업은 영천 최대의 힐링 공간인 우로지 도시공원의 강우시 바로 유입되는 우수 등의 수질 개선을 위해 낙동강 수계기금 특별지원사업에 공모해 2021년 창신지구 수질 개선사업이 선정되었습니다. 이 사업은 2021년부터 3년에 걸쳐 총 사업비 17억을 투자해 시간당 1050세제곱미터 초기 우수를 처리할 수 있는 장치형 여과 시설을 설치하는 사업으로 강우시 주변 도로 등에서 유입되는 수질오염 물질을 여과해 우로지의 깨끗한 수질 관리를 위해 시행했습니다.
비가 오면 도로나 토지에 쌓인 오염물질이 우로지로 유입되고 있는데 이번 수질 개선 사업으로 수달 등 천연기념물도 살기 좋고 시민들도 쾌적하게 우로지를 이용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시민들의 생활 여건이 향상될 수 있도록 문해동, 창구동, 완산동 일원의 수질 개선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습니다.